<laughs> 자, 이제 후치수식 <laughs> 후치수식 6번 가볼게요. 아까 1번부터 5번까지는요. 후치수식 구라 그럽니다. 구, 단어와 단어들의 덩어리. 그리고 6번부터 10번은요. 후치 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절이 뭐라고? 주어 플러스 동사. 동사가 들어간다고. 자, 시작해볼게요. 6번. 아, 근데 복습 잠깐 하자. 1번 후치수식 뭐였어? 전치사 명사. 두 번째 ing. 세 번째 pp. 네 번째 수동사. 다섯 번째 형용사 전명구. 형용사 to동사. 한번 쭉 같이 한번 읽어보고. 자, 절이에요. 절은 주어 플러스 동사로 되어 있는 문장. 자, 6번에 잘 보이는 친구 많이 봤죠? 관계대명사. 쓰는 방법만 배웠습니다. 쓰는 방법만 배웠죠? 어떻게 배웠어요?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둘 다 that. 중학교 2학년 때 뭐 썼어요? 야매에 that을 썼죠. 그쵸? 관계 대명사는 뭐냐면은 관계가 앞에 명사와 연관 관계합니다. 앞에 명사와 관계합니다. 수식을 해줍니다. 그리고 접속사 역할을 해줘요. 접속사는 뭐예요? 동사 하나 추가. 대명사는 뭐야? 명사를 대신해준다 그러죠? 명사를 대신해준다고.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안에 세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접속사 역할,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 그리고 뭐다? 명사를 대신해준다고. 명사를 대신해준다는 게 명사가 문장에서 어디 갈 수 있다 그랬어? 주어하고 목적어를 대신해준다고. 알겠지? 근데 관계대명사 뭐뭐 있었어? Who, which, that이지? 그치? 앞에 명사를 뭐라 그래요? 중학교 때 선행사라고 배웠죠? 먼저 선, 나올 행, 뭐 행할 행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사람, 사물, 그리고 둘 다 됐지? 자, 명사를 대신해준다 그랬지? 명사 어디 어디? 주어하고 목적어라 그러지? 주어가 생략된 상태로 동사 목적어가 나올 거예요. 관계대명사. 그리고 목적어가 생략된 상태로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올 겁니다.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명사 뒤에 that, 명사 뒤에 who, 명사 후에 which. 자, 주어가 생략된 경우를 주격 관계 대명사라 배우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생략된 경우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를 중요시 여기는 게 아니라, 자, 여기에 지금 동사가 중복돼 있죠? 이걸 어떻게 읽어주면 될까? 동사 한 어? 동사 무슨 받침? 니은 받침. 동사 하는이라고 읽을 줄만 알면 돼. 오케이? 동사 하는이라고만 읽을 줄 알면 되고, 주어가 동사하는 사람, 동사하는 사물, 동사하는 둘 다. 얘 어떻게 읽어야 될까? 목적어를 동사 하는 사람, 사물 둘 다. 됐어요? 자, 예시 문장 한번 봅시다. People who 나왔지? Who 나왔지? 그 다음에 동사 fight 보이지? 그 다음에 동사 또 어디 있어? Have to pay, have to pay 보이죠? 두 번째 동사지. 다시 관계 대명사 6번부터 이제 10번까지는요. 동사를 여러분 동사를 찾는데 동사 몇 개? 두 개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두 번째 나온 동사가 동사란 얘기예요. 알겠어? 초록색 형광펜 까자. 이제 who부터 시작해가지고 첫 번째 동사 fight on the street 여기까지 초록색 형광펜. 거리 위에서 싸우는 사람들은 have to pay 지불해야 합니다. Large fine 뭔지 몰라? 큰 뭐를 to the police 누구한테? to에서 가로 열고 police에서 닫고 경찰에게 큰 벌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fine을 몰랐어도 어순, 그러니까 문맥상으로 맞출 수 있으려면은 정독을 할 줄 알아야 돼. 나는 영어가 정독을 못하면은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독이 먼저다. Fine이 뭔지 몰랐어도 문맥상 거리 위에서 싸웠어. 경찰한테 뭘 해야 될까? 뭘 내야 할까? 이해했습니까? 그러면은 벌금이라는 거를 쉽게 유추할 수 있고, 두 번째, the book 주어 나왔지? That 나왔지? 그러면 동사 몇 개? 두 개. 첫 번째 동사 read, 두 번째 동사 has. 그러면 has 앞에까지가 후치수식 어구, 어절. 그러면은 I read, read라고 읽은 이유는요. last summer라는 작년 여름이라는 뜻이 있었으니까 I, read, read, read 이렇게 외웠었죠? 자, 그러면 내가 read 읽었다. 다시 후치수식하고 보니까 내가 읽었던 책은 언제? 작년 여름에 내가 읽었던 책은 has 가진다. A lot of information about grammar.
많은. 자, a number of는요, a lot of로 보이시면 됩니다. 밑에다가 lot이라고 쓰세요. lot. A number of는 a lot of랑 똑같다. 많은 information 정보를 about grammar 문법에 대하여 정보를. 이상하죠? 어떻게 해줘야 돼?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후치 수식 of로 니은 받침 만들어주면 됩니다. 문법에 대한 정보를 가진다. 밑에 관계 부사입니다. 관계 부사인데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고 접속사 역할이라고. 부사는 대명사와는 다르게 그냥 부사지. 그러면은 뒤에 명사, 뒤에 문장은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오면 돼요. 관계 부사가 뭐 있냐면은 where, when, why까지만 기억하면 돼요. Where 뭐 있어요? 앞에 명사가 장소인 경우, 얘는 시간 명사인 경우, 얘는 이유 명사인 경우. 따라왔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그대로 나온다. 주어가 목적어를 어떻게 읽어? 동사 하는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 하는 장소, 하는 시간, 하는 이유. 오케이? 자, 여기다가 하나 더 넣습니다. 자, 관계 부사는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 which랑 같습니다. 우리 특강 친구들은 오늘 많이 봤지? which를 불완전한 문장으로 잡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완전한 문장으로 같이 잡았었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 역할을 해줍니다. In which, about which 이런 친구들, with whom 이런 친구들. 자, 관계부사 동사 하는이라고만 읽을 줄 알면 된다. 자, 밑에 보세요. The town 마을은 주어, where 나왔지? 접속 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지. 동사 첫 번째 동사 어디 있어요? Lived. 두 번째 동사 is. 끊고 그러면은 초록색 형광펜으로 where부터 my grandfather lived. 나의 할아버지가 살았던 마을은 이게 아니라 살았던 과거형으로 맞춰줘야겠죠? 나의 할아버지가 사신다 이게 아니라 사셨던 마을은 is famous 유명하다, 유명한 하다. 됐어요? 유명한 하다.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 For its hot spring 매우 그 마을의 뜨거운 봄 때문에 유명합니다. 밑에 예문 똑같이 나와 있죠? The town 그 다음에 장소명사 다음에 in which가 들어가 있지? 자, 망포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 서술형 문제가 이걸로 나올 거예요.
관계부사절 만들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 만들고 그 다음에 저 in을 빨리 in을 만들어 봐봐. 자, 밑에다가 또 갖다 표시해봐. In which 밑에다가 갖다 표시해봐. 같이 갖다 빨리 해. 빨리 해. 서술형 어느 학교 나오든지 상관없어. 다 나올 거야. 자, which my grandfather lived in 까지 써봐. Which my grandfather lived in. Which my grandfather lived in. 썼습니까? 됐어? 썼어? 자, 전치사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전? 명구. 그치? 명사 있어야 되지. 아까 which 뭐라 그랬어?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라 그랬지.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하나 없죠? 그쵸? 그러면 which my grandfather lived in 다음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의 문장으로 성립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in을 어떻게 하는 거야? 관계대명사 앞으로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전치사 뒤에 명사가 필요 없는 전치사가 앞으로 왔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어떻게 된다? 완전한 문장으로 되는 거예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관계부사 취급이 되는 거라고. 이해한 사람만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가세요. <laughs> 그 세 문장이 서술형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어느 학교가 됐든 망포고에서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반월고건, 뭐 예당고건, 뭐 어디야 또 어디야 태장고, 뭐 효원고든 다 상관없어요. 나와. 나와. 언제? 내가 찝어줄 때 나올 거예요. 내가 찝어줄 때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때 관계부사를 엄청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8번. 8번. 어, 여기까지 됐었네? 이런. 자, 8번. 주어, 주어, 동사, 동사라고 돼 있죠? 아이고. 주어, 주어, 동사, 동사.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됩니다. 관계대명사를 배울 때, 자, 다시 얘기하면은 님들 여기 요 문장 보이지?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가 없는 게 이 주어 동사가 이 앞에 주어 동사에 생략된 거야. 자, 근데 이거를 찾을 줄 아시면 1등급 나올 거예요. 내가 수능 공부했을 때보다 더 잘하는 겁니다. 나는 수능 볼 때 몰라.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을 진짜 몰랐어요. 근데 후치수식 들었던 친구들 내가 한 번 더 내가 얘기해줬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을 나도 못 찾았는데 너희가 그 전에 찾아내면은 문장 구조에 대해서 통달하신 거예요. 어쩌다 찍어서 막 맞추는 경우도 있겠지. 선생님은 지금은 다 보이겠죠? 지금 다 보입니다. 근데 지금 너희들이 이거를 이해하고 문장 실전으로 들어갔을 때 주어, 주어, 동사, 동사를 찾을 수 있으면은 베스트. 이거를 할 줄 알면은 영어 문장 못 읽는 경우가 없습니다. 자, 이제 요령 알려줄게요. 자, 얘 품사 뭐야? 주어, 주어. 품사. 명사야, 형용사야, 동사야? 그치? 명사. 나 이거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온다고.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다라는 걸 너희가 파악할 수 있는 게 먼저고요. 그 전에 요령 알려줄게. 자, 이 명사 명사가 명사 간의 합성명사이면 합성명사. 합성명사가 뭐냐면은 컴퓨터 시스템, 컴퓨터 price, 됐어? Public transportation, 대중교통, beam projector, 명사 명사가 같이 붙은 거야. 됐어? 또 뭐 있을까? Trash container, 쓰레기통, 쓰레기 보관함. 또 뭐가 있을까? Pencil case, 그렇지. 노트북, classbook, highlight pen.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어? 명사 명사가 이어져 가지고 이제 같은 뜻을 잡아주시면은 얘네들은 합성 명사라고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합성 명사가 아닐 때 끊어주셔야 돼요.
A chair, pen. 말 안 되지? 그럼 끊으라고. 됐어? 그 다음에 주어가 동사하는 앞에 명사라고 읽으시면 돼요. 주어가 동사하는 앞에 명사. 자, 그러면은 봐봐. 6번 예시 문장 두 번째 봐봐봐. That I read지. That이 생략되어 있을 거야. 내가 읽었던 책. The book하고 I하고 안 연결되잖아. 연결이 안 되잖아. 그럼 무조건 끊으라고. 그러면 뒤에 동사가 두 개 있을 거예요. 이해했니? 어? 혹은 첫 번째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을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읽었던 책 이렇게 읽으면 된다고. 밑에 봐봐봐. 이제 8번 The blouse a girl. The blouse the girl. 연결돼, 안 돼? The the로 이제 끊어놨지. 끊어. Is wearing looks 동사 두 개 있잖아. 여자 아이가 입고 있는 옷은 이렇게 읽는 거라고. 원래 문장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블라우스는 그녀에게 예쁘게 보인다. 블라우스 그녀 여자아이는 블라우스를 입고 있습니다. 두 문장을 합쳐놓은 거야. 합쳐놓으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빼고 싶은 거야. 한 문장을 그냥 짧게 쓰고 싶은 거야. 여자아이가 입고 있는 블라우스는 그녀에게 어울린다. 따라왔니? 그러면 초록색 펜으로 The girl is wearing, 이거는 1등급을 향해서 목표를 두고 있는 친구들이 마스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1만 원 걸게요. 후치수식에 5,000원 걸어줄까? 5,000원 걸어줄까? 후치수식, 아, 수업할 때 다 나올 텐데. 후치수식에 어? 1번부터 10번까지, 아, 1번부터 9번, 9번까지가 뭐야? 동격이들 1번부터 9번까지 문장을, 아니야, 이거보다 1번부터 9번까지의 문장을 교과서에서 찾아오시면은요. 아, 1만 원 줄게. 1만 원씩 줄게. 여기 듣고 있는 친구들. 아니, 그거를 19문장만 찾아오세요. 1만 원 줄게. 현금으로. 나 10만 원 오늘 찾으러 간다.
누구 손해야? 내 손해야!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는데 8번 문장을 찾기가 제일 어려울 거예요. 뭐 어차피 뭐 나야 너희들 10만 원, 1만 원씩 안 줘봤자 난 손해볼 거 없어요. 다 공부하자고 그러는 거니까 그냥 자기 스토리 초록색 있는 문장만 구워도 되겠다. 쓰고 해석까지 한번 해봐봐. 알겠죠? 쓰고 해석해서 선생님 요 문장 한번 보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찾아가지고 가져오면은 10,000원 줄게요. 알겠죠? 꿀인데? 이런 공부도 하고 해석도 한번 연습도 해보고 찾아보라고. 응용을 해야 돼. 그러니까 배우고 나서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배우고 나서 어떻게 한다? 응용이 돼야 되는 거야. 응용이 된다는 얘기는 보인다는 얘기거든. 근데 선생님이 수업 들었을 때 초록색 형광펜 많이 쳐봤죠? 거기서 웬만하면은 다 있을 거야. 초록색 문장 잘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9번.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배우는 겁니다. 주어 다음에 that이 나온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거야. 어? 선생님, that 어디서 배웠어? 관계대명사 that에서 배웠죠. 근데 여기서는 동격의 that이라고 합니다. 동격의 that. 아, 지금 분필이 부러져. 동격의 that인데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이 명사가 뭐냐면은 추상명사라고 합니다. 추상명사. 추상명사라는 게 뭐냐면은 너의 오감으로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보이거나 만질 수 없는 거야. 냄새 맡을 수 없는 거야. 예시를 들어서 자, 오감으로, 인간의 오감으로 느낄 수 없는 것. 됐어? 됐니?
관념. 그냥 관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인간의 오감을 느낄 수 없다는 게 직접적으로 만질 수 없다는 얘기예요. 볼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고 맛을 볼 수도 없고. Belief 뜻 뭐예요? 믿음. Hope, 아, wish 소망, love 사랑, English 영어, imagination 상상. 알겠습니까? 이 뒤에 that이 나오면은 어떤 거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는 완전한 문장인 거야. 그래서 내가 특강 시간에는 that이 안 되는 경우가 뭐라 그랬어요? 컴마 찍고 that, 동사 뒤에 불완전한 문장인데 that. 그 외는 that이 다 되는 거야. 왜? 얘는 완전한 문장도 나오고 동격의 that으로 관계대명사의 불완전한 문장에 that, 관계대명사 that으로도 가능하고 그냥 문법상으로는 필요 없습니다. 구조가 이런 구조가 있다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읽을 때는 뭐 생각만 하면 돼? 명사 뒤에 that이니까 동사 두 번째 동사 찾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명사 뒤에 that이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앞에 명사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상관없어. 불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의 차이고 앞에 있는 명사가 동격의 that일 때는 앞에 있는 명사가 추상명사로 나온다. 여기까지. 자, 밑에 9번 예시문장 보자. The belief that 나왔지? 첫 번째 동사 are, 두 번째 동사 is. 그러면 that부터 right까지가 초록색 형광펜 문장으로 후치수식 어구로 잡힌다. 어절로 잡힌다. 자, 그러면은 네가 항상 옳은 쪽이라는 믿음은, 이거 아니죠? 옳다라는 믿음은, 그래서 옳은이라는 뜻이니까 네가 항상 옳다는 믿음은 is dangerous. 위험하다. 네 말이 항상 맞다라는 믿음은, 생각은 위험하다. 자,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요. 아씨, 뭐 하자. <laughs> 자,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야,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뭐겠어? 소유격을 대신해 주는 거야. His, my, your, its, their, our. 됐어? 어? 소유격 대명사만 대신해 주는 거라고. 소유격 대명사만. Whose 나오면은 뒤에 문장은 그냥 완전한 문장으로 나올 거예요. Whose가 나와, 봐봐. People whose favorite color is gold. Whose부터 gold까지가 후치 수식어구지? 어절이지? 됐니? 그러면은 이 whose는 뭐야?
소유 대명사를 대신해 주는 거라고. 그러면은 앞에 있는 명사를 그냥 가져오시면 돼요. 사람들의 가장 좋은 색이 이렇게 읽으면 돼. 사람들의 가장 좋아하는 색이 금색이다 라고 해야 되지. 금색인 사람들 이렇게 읽으면 돼. 앞에 있는 명사를 소유격으로 바꿔서 사람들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금색인 사람들은 are generally optimistic. 보통 대개 보편적으로 낙천적이다. 그 다음에 they, the boy, whose notes I borrowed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지. 어? borrowed, 빌렸다라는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어디 있어? whose notes가 앞으로 나온 거야. 목적어, 주어, 동사로 나오는 경우인데요. 이거는 진짜 너희들 고3 준비하면서 딱 한 번, 많이 봐야 한 세 번? 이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이거는 다 알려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 가르치는 만큼 이런 문장이 많아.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 노트 밑에다가 을 이라고 적어. 네, 가. 초록색 형광펜으로 whose부터 borrowed까지. 됐어? 됐어? 소유격 관계대명사 어떻게 읽는다고? 앞에 있는 명사의 이렇게 읽으면 돼요. 그러면은 그 남자아이의 노트를 내가 빌렸던, 됐어요? 빌렸던 남자아이는 수학을 잘한다. 어떻게 했어? 봐봐. 이렇게 읽은 거야. 앞에 있는 명사 가져와서 뭐뭐의 이렇게 읽은 거야. 뭐뭐의 남자의 노트를 내가 빌렸던 남자는 수학을 잘한다. 위에 거 사람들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금색인 사람들은, 됐어? 낙천적이다. 긍정적이다. 여기까지 후치수식이었습니다. 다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여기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이나 우리 학생들 1번부터 9번까지 후치수식 문장을 찾아서 가져오시면은 현금 10,000원 즉시 발급해드립니다.
여러 번 중복되나요?
중복은 상관없지? 1번부터 9번까지 한 문장씩 찾아오는 거니까. 도감. 후치수식 도감을 만들자. 알겠죠? 고생했습니다.